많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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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까 거기 지금 거품 있는 자리. 거기 치면 안 터지지?
어, 그거 크다.
좀 크네, 이거.
크다. 이거는 형 blue야. <laughs> Blue야. 어? Bluefish. <laughs> 어, mullet 큰 거.
Wow. 응, 큰 놈들이야.
뻥이 아니게 됐어.
얘는 어떻게 감지?
손으로. 형 빨리 해. 자거가 이거
그 마음이 급하니 저기서 잘 붙였어. 뛰어나온다, 이거.
여기다 그냥 넣어. 형 똑같 여기다가 넣어. 그렇지. 그렇지.
Uh oh. Who's that? She said you got something over there.
니 거. 아이고, 알겠, 아이고.